예배 허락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은 열왕기하 18장 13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94면쯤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18장 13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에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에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아멘. 여러분, 신실한 신앙인도 고난이 찾아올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고난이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셨을 때에는 고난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죄악이 들어오고 난 이후부터 이 세상에는 고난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태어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다 고난을 다 겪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난 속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고난을 어떻게 대해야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내게는 그리고 우리의 가정에는 우리의 공동체는 화평과 평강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히스기야의 왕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왕기하 18장 서두의 말씀에 보면 히스기야 왕의 어떠한 신앙생활을 했는지를 평가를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여호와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직한 신앙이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우상들을 제거했던 신앙인이었다. 세 번째, 하나님을 의지하였는데 유다 왕 여러 왕들 중에 전후 이러한 왕이 없었다고 하나님 앞에 유일하게 칭찬받았던 하나님의 왕이었다라는 것이죠. 네 번째로, 모세의 모든 그 율법들을 다 지켰던 바로 신앙인이 히스기야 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히스기야 왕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그 얼마나 신실한 하나님의 예배자였는지 신앙이었는지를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귀여움을 받을까, 이러한 생각으로 삶을 살아갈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은 가만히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를 어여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18장 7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신실한 히스기야 왕을 하나님은 두 가지의 복을 내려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의 복은 뭐냐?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와 함께 하셨더라. 함께하는 복을 허락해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떠한 복을 허락하시느냐? 히스기야가 어디에 가든지 형통하게 하셨더라. 어디에 가든지 형통한 이 복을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도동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시간에 함께 드리는 하나님의 예배자 여러분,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신실한 하나님의 신앙인이 그리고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신앙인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 그리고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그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바로 히스기야가 그러한 신앙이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삶을 살아가는데 열왕기하 18장 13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어느 날 신실한 히스기야 왕에게 고난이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작은 고난의 풍파가 아니라 그가 홀로 감당할 수 없는 큰 풍파가 히스기야 왕을 찾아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앗수르 왕 산헤립이 군사를 몰고 올라왔는데 그 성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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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령해 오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제외하고 모든 성들이 다 함락되어져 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람 밑에 등불이 히스기야였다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한순간에 마음이 두렵고 그리고 떨리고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요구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들어주겠다고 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칭찬받았던 신실한 신앙인이 모든 유다 왕들 중에 하나님을 가장 잘 의지했고 의지한 것으로는 가장 1등이었던 히스기야 왕.
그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신실한 신앙인은 다 어디에 가고 겁쟁이가 되어 한없이 흔들리고 흔들리고 무너져 가고 있었습니다. 앗수르 산헤립은 히스기야의 왕에게 은 300달란트, 그것을 돈으로 바꾸면 10톤의 은을 달라고 했고 금 30달란트, 금 1톤을 달라고 했는데 히스기야 왕은 그 모든 왕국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 주었어요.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금, 은, 그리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쳤던 모든 그 금, 성전의 기둥에 발라져 있는 그 모든 금들을 다 긁어다가 앗수르 왕 산헤립에게 다 바쳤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 하면서, 신앙생활을 10년, 20년, 30년, 40년 믿는다라고 하면서 우리는 한없이 우리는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큰 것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아무개 사람에게 말한 아주 자그마한 그 말 때문에 우리는 쓰러지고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물질 때문에 흔들립니다. 우리는 건강 때문에 흔들립니다. 우리는 환경 때문에 흔들립니다. 크고 작은 일 때문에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 왕처럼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렇게 한없이 흔들리고 흔들리고 있을 때에 더 무너지지 아니하고 다시 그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다시 일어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한없이 무너져가고 무너져가고 있을 그때에 히스기야는 한 사람을 떠오르게 됩니다. 그 한 사람은 누구냐? 바로 주전 8세기와 주전 7세기를 거치고 있는 왕궁 선지자인 이사야 선지자의 이름 석자를 떠올립니다. 이사야 선지자 이름 이 석자를 떠오르면서 자기 자신의 신하를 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내면서 무엇을 하느냐? 기도 요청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중보 기도 요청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나는 그리고 이 남유다는 해산할 힘이 없습니다. 아이를 임신했지만 해산할 힘이 없습니다. 이 죽음 가운데의 고난 가운데 속에서 나의 힘으로, 나의 지식으로, 나의 능력으로 도저히 벗어날 수 없으니 이사야 선지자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십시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을 처음 지었을 때에 인간은 홀로 삶을 살아갈 수 없기에 하나님은 아담을 보면서 독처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 하나님은 여자를 만들었습니다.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남자 홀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자 홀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남자는 여자를 돕고 여자는 남자를 도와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한 분의 사람 인자를 보십시오. 둘이 마주보고 있는데 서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서로 맞대어 서 있다라는 것이죠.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홀로 결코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가 힘든 고통 가운데 속에 있을 때 누군가 나에게 눈물의 위로의 지팡이로 나를 지탱해 줘야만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힘든의 고통 가운데 속에 누군가 나를 위하여 위로의 지팡이가 되어줘야만이 인생의 길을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보 기도를 어떻게 정의합니까? 중보 기도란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사람이 고통 가운데 속에서 있는 가운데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나의 기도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중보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처럼 지금 흔들리는 것이 있습니까? 근심과 걱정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한없이 지금 현재 한 주간의 삶을 살아오면서 2025년도가 이제 시작된 지 어느덧 3주가 지나가는 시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여러분이 흔들리고 무너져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그 힘들 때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히스기야 왕처럼 이름 석자를 떠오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름 석자가 누구입니까? 나의 주의 옆에서 도동중앙교회 안에서 신실하게 신앙하는 그 이름 석자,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그 한 사람의 이름을 떠올라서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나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옵소서. 내가 지금 이해한 힘든 가운데 속에 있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느니 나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옵소서라고 여러분 기도 요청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도동중앙교회는 매주 목요 중보 기도회가 있습니다. 목요일마다 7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찬송 부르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도동중앙교회에 있는 모든 여러 가지 하나님의 나라와 사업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각자의 개인과 가정을 위해서 중보하는 시간을 갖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 날 때마다 여러분 매주 목요일마다 주의 성전을 찾아 민족을 위하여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여러분의 개인의 문제를 두고 함께 기도합시다. 서로 마주 대할 때에 강력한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으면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는 성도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기도 요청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 요청하고 난 다음에 그 기도 요청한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의 문제는 기도 요청을 하고 있는데 진작 자기 자신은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눈물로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도 요청을 하고 난 이후에 이사야 선지자가 준 편지를 받아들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열왕기하 19장 14절 말씀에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15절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16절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그 받은 편지를 펼쳐놓고 성전에서 올라가 집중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기도 요청하고 난 다음에 내가 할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은 성전에 올라와 눈물로 기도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조금 전만 해도 바람 밑에 등불이었던 히스기야의 마음, 한없이 흔들리고 말았던, 무너지고 말았던 히스기야. 그런데 여러분, 중보기도 요청하고 자기 자신이 성전에 올라가 기도함을 통해서 점점 그 마음의 폭풍의 마음이 잠잠해지고 잠잠해지고 잠잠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관계 속에 기도하게 되면 여러분 담대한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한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적으로 기도하게 된다면 마음의 평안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잠잠해지고 그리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평안해지고 담대함만이 이루어질까요? 그렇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고 지금 현재 나를 위하여 누군가 나를 위하여 눈물로 흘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눈물의 기도와 나의 눈물의 기도를 저버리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20절 보십시오. 열왕기하 19장 20절 말씀에 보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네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라고 말합니다. 산헤립 때문에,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이 말이 무엇입니까? 도저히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이 문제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할렐루야. 도동중앙의 성도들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아무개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내가 이루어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듣고 히스기야가 도저히 해결할 수 있는 이 문제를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셔가지고 한순간에 18만 5천 명, 열왕기하 19장 35절의 말씀에 보면 18만 50명을 한순간에 송장으로 만들어버리는 하나님의 큰 능력의 역사를 히스기야가 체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서, 가정 속에서, 일터에도 여러분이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내일 일은 난 모릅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강력한 무기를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다 주셨습니다. 이 강력한 무기는 오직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누릴 수 있는 무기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날 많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그 강력한 성도의 무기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사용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나약하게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한없이 한없이 세상 속에서 무너지고 무너지고 만다라는 것이죠. 그 강력한 무기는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말을 하죠. 기도만 열심히 하면은 집사님, 목사님, 기도가 밥 먹여줍니까? 기도가 밥 먹여줍니까? 제가 중학교 때 학교 가기 전에 성전에 들어서 기도하고, 중학교 때 학교에 마치고 돌아와서 성전에 들러서 기도하니까 집에서 말합니다. 친구들이, 야, 기도 밥 먹여주나? 예, 기도가 밥 먹여줍니다. 할렐루야. 기도 밥 먹여줍니다. 오늘 보십시오. 히스기야의 그 문제의 고통스러운 문제를 기도를 통해서 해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기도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연약한 것처럼 보입니다. 작은 물방울, 힘이 없죠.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연약한 작은 물방울이라 할지라도 그 바위에 수년간 수십 년간 집중해서 쉬지 아니하고 작은 물방울이 바위에 계속 떨어지게 된다면 아무리 큰 바위도 갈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바위도 깨어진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도 바로 이와 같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막에는 선인장이 있습니다. 제 아무리 선인장이라 할지라도 평소에 이슬이 내릴 때에 그 이슬을 자기의 몸에 저장해 두지 않는다면, 가끔 비가 올 때에 그 비를 자기의 자신의 몸에, 선인장의 몸에 저장해 두지 않는다면 그는 삭막한 그 사막에서 선인장은 도저히 살아갈 수 없습니다. 메말라 다 죽고 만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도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삶을 살았는데 결코 우리는 쉬운 인생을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치열한 전쟁과 같은 이 삶 속에서 우리가 타 죽지 않기 위해서는, 메말라 사라지지 않기 위해서는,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선인장이 평소에 이슬을 자기의 몸에 저장해두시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영혼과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마음과 나의 모든 삶과 육체에 우리의 공통점 가운데 속에 은혜로 촉촉히 촉촉히 적셔 놔야만이 세상의 유혹과 고난 속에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 드리겠습니다.